심한 비문증 때문에 유리체 절제술을 권유받았는데 정말 완치가 가능한가요?
안녕하세요. 강남IOK안과 오영삼 원장입니다. 유리체 절제술의 비문증 치료 효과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가장 확실한 치료법입니다. 첫째, 유리체 절제술은 비문증의 근본 원인인 혼탁된 유리체를 제거하고 투명한 액체로 교체하는 수술입니다. 99% 이상의 비문증이 사라져요. 둘째, 수술은 미세절개술로 진행됩니다. 0.5mm 정도의 작은 구멍 3개를 통해 유리체를 제거함으로 봉합이 필요 없어요. 셋째, 수술 시간은 30분 정도이며 국소 마취로 진행합니다. 당일 수술 후 귀가가 가능해요. 넷째, 성공률은 거의 100%입니다. 수술 후 즉시 비문증이 사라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시야가 맑아집니다. 다섯째, 합병증 위험은 매우 낮습니다. 숙련된 망막 전문의가 시행하면 1% 미만의 합병증 발생률을 보여요. 여섯째, 모든 환자에게 권하지는 않습니다. 일상생활에 심각한 지장을 주는 중증 비문증에서만 고려하는 치료법입니다. 레이저 치료로 효과가 없는 경우나 매우 심한 유리체 혼탁이 있는 경우에 시행해요. 그럼 오늘도 아이오케.